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Commandments, 명령, 계명. 그래서 십계명. 그리고 하나님은 spoke, 이 모든 말씀을 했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컴마 후. 계속용법이죠. 그런데 나는 out of Egypt, out of the land of slavery. 나는 너희를 노예의 땅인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다. You shall. 자, 명령에 쓰이는 shall. 뭐뭐 해야 한다. 너희는 before me, 내 앞에 no other gods, 다른 어떤 신도 가져서는 안 된다. 주석에 보면은 before 대신에 besides, 뭐뭐 이외에. 그러면 너희는 나 이외의 다른 어떤 신도 가져서는 안 된다. You shall not make. 너희는 너희 자신을 위해서 만들어서는 안 된다. make의 목적어가 an image죠. 형태가 있는 그림, 조각 등의 상. 그리고 in the form of, 뭐뭐의 모양을 딴. Anything in heaven. 여기서부터는 관계대명사 생략된 관계절이죠. 이런 anything. 위에 있는, 하늘 안에 있는, 또는 밑의 이 땅 위에 있는, 또는 아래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모양을 딴 그림, 조각 등의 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shall not bow down. 그것들에게 절을 하거나 worship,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된다.
For 왜냐하면 주 너희의 하나님인 나는 a jealous God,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컴마 ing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이 두 개인데 but showing. 자, 지금 show는 보여주다가 아니라 주다. 그러면 벌을 주지만 주며. 좀 이상하죠? 그래서 지금 이 ing 분사구문은 내용상으로는 관계절의 의미입니다. 벌을 주지만 사랑을 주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자, punish 목적어는 the children이죠. 그런데 for 뭐뭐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전치사 to는 어디 어디까지. 부모들의 죄에 대해서 여기 those who hate me 관계절이죠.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의 삼 대와 사 대까지 자녀들에게 벌을 주지만 show love 여기도 어디 어디까지 those who 여기는 관계절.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의 천대까지 사랑을 베푸는 그런 하나님이다. You shall not misuse. 자, 오용하다, 남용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잘못 사용하는 겁니다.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주님은 hold anyone guiltless. 지금 hold는 생각하다, 여기다. 그리고 anyone who 관계절이 좀 떨어져 있죠. Who misuses his name. 왜냐하면 주님은 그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을 죄가 없다고 여기지 않을 것이다. 즉, 죄가 있다고 여길 것이다.
Remember 명령문이죠. 안식일을 by keeping 그것을 성스럽게 지킴으로써 기억해라. 육 일을 you shall labor and do 너희는 노동을 하고 너희의 모든 일을 해야 하지만 일곱 번째 날은 a Sabbath to 주 너희의 하나님에 대한 안식일이다. On it 그날 너희는 shall not do any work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Neither nor. 자, nor가 반복되는데 문법적으로는 이 뒤에 각각 shall not do any work가 생략된 겁니다. 너희는 어떤 일을 해서도 안 된다. 너희, 너희의 아들이나 딸, 너희의 남자나 여자 종, 너희의 동물들. 자, foreigner residing 관계절이죠. 너희의 타운에 거주하는 어떤 이방인도, 이방인도 어떤 일을 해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in 육 일 동안 주님은 만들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all that 관계절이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었지만 그분은 rested, 쉬었다. 일곱 번째 날에. 그래서 주님은 blessed, 안식일을 축복하고 made it holy, 그날을 성스럽게 만들었다.
Honor, 너희의 부모를 공경하라. So that may, 여기 in the land the Lord 관계절이죠. 그리고 is giving, 확실한 미래를 의미하는 현재 진행형. 그래서 너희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줄 그 땅에서 may live long, 오래 살도록. 너희는 shall not murder, 살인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commit adultery, 간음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steal, 훔쳐서는 안 된다. 너희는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너희의 이웃에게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You shall not covet. 너는 너의 이웃의 집을 탐내서는 안 된다. 너는 shall not covet. 네 이웃의 부인 또는 그의 남자나 여자 종, 그의 황소나 당나귀 또는 anything that 관계절이죠. 너의 이웃에 속하는 어떤 것도 너는 탐내서는 안 된다. When the people saw, 백성들이 thunder and lightning, 천둥과 번개를 보고 heard, 나팔 소리를 듣고 그리고 saw mountain in smoke, 연기 안에 있는 산, 즉 연기로 뒤덮인 산을 보았을 때 주절이 그들은 trembled with, 두려움으로 떨었다.
그들은 stayed at a distance, 멀리 떨어져서 머물렀고 그리고 said, 모세에게 말하기를 speak to us yourself, 당신이 직접 우리에게 말을 하시오. 명령문 N. 그러면 우리는 will listen, 들을 것이다. 그러나 do not have, 역시 명령문인데 have 목적어 speak, 사역의 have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게 하지 마시오. Or 그렇지 않으면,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을 하면 we will die, 우리는 죽을 것이다. 모세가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시오. 하나님은 come to test, 너희를 시험하러 왔다. So that will, 목적이죠. 그리고 fear of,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will be with you, 너희에게 있도록. 근데 to부정사 연결되죠. Keep you from ing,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그래서 너희가 죄 짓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너희에게 있도록 하나님은 너희를 시험하러 왔다. 백성들은 remained at a distance, 계속 멀리 떨어져 있었다. While 모세가 thick darkness where, 관계절이죠. 하나님이 계시는 thick, 짙은 어둠으로 approached, 다가가는 동안.
네, thick darkness, 짙은 어둠. 다른 영어 성경에는 어둠 대신에 클라우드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는 짙은 구름에 모세가 다가가는 동안 백성들은 계속 멀리 떨어져 있었다. 우상과 제단. 그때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tell, 이스라엘인들에게 이것을 알려라. 너희는 for yourselves, 너희가 직접 보았다. that절을 본 거죠. 내가 spoken to you. 지금 이 you는 모세입니다. 내가 하늘로부터 너에게 말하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직접 보았다. Do not make. 어떤 신도 alongside me, 내 옆에 있도록 만들지 마라. 역시 do not make. 너희 자신을 위해서 은으로 만든 신이나 금으로 만든 신들을 만들지 마라. Make 명령문이죠. An altar of earth. 지금 earth는 흙. 나를 위해서 흙 제단을 만들어라. 그리고 sacrifice 역시 동사로 제물을 드리다. 그 위에다가 드려라. 바쳐라. 목적어가 너희의 burnt offerings, 번제, 그리고 fellowship offerings, 화목제, 너희의 양, 염소, 그리고 너희의 소를 그 위에다가 바쳐라.
Wherever I cause, cause 뭐뭐 하게 만들다. Make 의미죠. 내가 내 이름이 to be honored, 존경을 받도록 만드는 곳 ever, 어디에나 나는 너희에게 와서 너희를 bless, 축복할 것이다. 내가 내 이름이 to be honored, 존경을 받도록 하는 곳 어디나, 즉 내가 너희에게 나에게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곳 어디나 나는 너희에게 와서 너희를 축복할 것이다. 만일 너희가 altar of stones, 나를 위해서 돌 제단을 만든다면 그 제단을 dressed stones로 짓지 마라. 자, dress 뜻이 여러 가지인데 지금은 나무나 돌을 도구로 다듬다. 그러니까 그 제단을 다듬은 돌로 짓지 마라. 콤마 for 왜냐하면 너희는 그 제단을 will defile, 더럽힐 것이다. 만일 너희가 use a tool, 그 제단에 도구를 사용한다면, 도구를 사용하면 너희가 그 제단을 더럽힐 것이다. Go up to, 어디 어디로 다가오다. On steps, 계단으로. 내 제단에 계단을 통해서 가까이 오지 마라. Or 명령문 or이죠. 그렇지 않으면, 즉 계단을 통해서 제단에 오면 너의 private parts, 은밀한 부분, 즉 너의 치부가, 지금 may는 추측의 may죠. may be exposed, 드러날지도 모른다.
네, 제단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앞에 이런 식으로 계단이 있으면 사람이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제물을 드리는데, 그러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의 하반신을 볼지도 모른다, 이런 뜻이고, 따라서 제단 앞에는 이 계단을 만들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네, 출애굽기 이십 장 마치겠습니다.